할렐루야, 본격적인 헬라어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에베소서를 시작할 텐데요. 저는 에바다 말씀의 집의 임재홍 목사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본격적인 헬라어 강해는 좀 고급에 속하기 때문에 초급과 중급을 먼저 배우시기를 추천합니다. 초급은 배우기 쉬운 헬라어 단어 분석과 함께 로마서 강해를 했는데 기본적인 단어를 좀 아셔야 될 부분이 여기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부분이고요. 중급은 재미있는 헬라어, 그래서 문법 분석과 함께 갈라디아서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아, 문법이 대충 어떻게 구성이 되는구나. 그래서 문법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본격적인 헬라어 강해를 들으시는데 아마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바로 들으면은 헬라어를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주 좀 어려울 거예요. 자, 에베소서는 바울과 에베소는 무슨 관계가 있냐면은 3차 전도 여행 때 이 에베소에서 약 한 2년 반, 3년 정도 머물렀던 적이 있어요. 근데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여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매일매일 성경 공부를 했어요. 에베소에서 말이죠. 엄청난 걸 가리킨 곳입니다. 그리고 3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바울이 체포가 되어서 로마 감옥으로 압송이 되죠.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에베소에 편지를 보냅니다. 그것이 에베소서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3장 3절 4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쓰고 있죠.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대강이란 말은 대충이란 뜻이 아니라 in brief, 아주 요약해서 기록함과 같으니, 즉 에베소서 지금 요약해서 기록했다는 것이죠. 매일 2년 동안 강의한 거를 에베소서 1장에서 6장까지 아주 압축해서 기록을 했어요. 이것을 읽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에베소서는 엄청나게 중요한 서신입니다. 그리고 참 어려워요. 왜 어렵냐 하면은 2년 동안 매일매일 강의했던 것을 단 1장에서 6장까지 압축해서 썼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하나하나 이해하기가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크다는 얘기죠.
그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압축해서 썼기 때문에 문장도 굉장히 압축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서 이 그리스도의 비밀, 계시로 바울에 얘기했던 이 비밀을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 알아나가는 것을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에베소서도 다른 바울 서신과 마찬가지로 인사말, 서론, 거기 서신의 목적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목적 설명, 실천사항, 맺음말, 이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처음에 인사말은 발신자가 수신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큰 특이사항 없이 평범하게 쓰고 있습니다. 파울로스 아포스톨로스, 사도인 바울, 어떤 사도냐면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διά θελήματος Θεοῦ, 하나님의 의지를 통해서. τοῖς ἁγίοις, τοῖς οὖσιν ἐν Ἐφέσῳ καὶ πιστοῖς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성도이면서 형용사입니다. πιστοῖς, 신실한 자. 정관사가 하나만 붙어 있고 ἅγιος καὶ πιστοῖς 이렇게 썼다는 얘기는 성도이면서 신실한 자라고 하나로 봐야 되겠다는 얘기 되겠죠. 수신자에게 쓰고 있고, χάρις ὑμῖν, 너희들에게 카리스와 εἰρήνη, 은혜와 평강이, ἀπό, 어디로부터? Θεοῦ Πατρός ἡμῶν καὶ Κυρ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재밌는 것은 ἡμῶν이라고 우리들의 요거를 이 바깥에다 써야 되는데 그 가운데 넣었다는 얘기죠. 즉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품 안에 가운데 폭 아주 파묻혀 있는 우리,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서론으로 들어가면은 1장 3절에서 23절이 서론인데, 좀 특이한 사항은 보통 서론은 찬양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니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쓰는데 사도 바울은 그 두 가지를 다 썼어요. 그리고 몇 가지를 얘기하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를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서신의 목적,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너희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내가 계시로 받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너희들도 알았으면 좋겠다. 이것이 에베소서의 목적이 되겠죠. 서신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서론 제일 첫 번째 찬양 받으실 분은 이제 하나님이십니다. 1장 3절에서 6절까지를 보겠는데요. 한번 헬라어로 보면은 εὐλογητὸς ὁ Θεὸς καὶ Πατὴρ τοῦ Κυρίου ἡμῶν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Ὁ εὐλογήσας ἡμᾶς ἐν πάσῃ εὐλογίᾳ πνευματικῇ ἐν τοῖς ἐπουρανίοις ἐν Χριστῷ, καθὼς ἐξελέξατο ἡμᾶς ἐν αὐτῷ πρὸ καταβολῆς κόσμου, εἶναι ἡμᾶς ἁγίους καὶ ἀμώμους κατενώπιον αὐτοῦ ἐν ἀγάπῃ, προορίσας ἡμᾶς εἰς υἱοθεσίαν διὰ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εἰς αὐτὸν κατὰ τὴν εὐδοκίαν τοῦ θελήματος αὐτοῦ εἰς ἐπαῖνον δόξης τῆς χάριτος αὐτοῦ ἐς ἐχαριτώσεν ἡμᾶς ἐν τῷ ἀγαπημένῳ. 아주 굉장히 하나의 문장이 길죠. 엄청나게 압축을 해놨다는 얘기입니다. 한글 성경을 읽어보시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읽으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은데 다 읽고 나면은 무슨 <laughs> 내용을 읽었는지 아리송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한글에서는 표현할 수가 없는 영어, 특히 이 헬라어에서는 구조적 문장 구성이 있어요. Structural sentence. 그래서 한글로는 표현할 수 없는 구조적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에 읽었던 헬라어를 구조적 문장 구성으로 다시 재구성을 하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εὐλογητός, 찬양 받으실 분입니다. ὁ Θεὸς καὶ Πατήρ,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아버지 하나님은 ὁ εὐλογήσας ἡμᾶς, 우리를 복주신 분이시고 분사입니다. 분사는 동사를 형용사처럼 사용할 때 쓴다고 그랬죠. 하나님을 수식하는 εὐλογήσας. 그 다음에 또한 προορίσας ἡμᾶς, 우리를 예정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이런 복을 주셨어요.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이렇게 예정하셨습니다라고 설명이 뒤에 붙은 겁니다. 이런 구조적으로 설명을 하고 말을 하기 때문에 한글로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한글로 이거를 다시 만약에 고쳐 쓴다면 이렇게 되겠죠. 찬양 받으실 분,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복주신 분이고 우리를 예정하신 분입니다. 이것이 뼈대가 되고 무슨 복을 주셨냐 설명, 어떻게 예정하셨냐 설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우리를 복주신 분, 이거를 좀 자세히 설명을 보면요. ἐν πάσῃ εὐλογίᾳ πνευματικᾷ, 모든 신령한 복 안에서, ἐν τοῖς ἐπουρανίοις, 하늘 안에서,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또 ἐν ἀγάπῃ, 사랑 안에서, 이렇게 ἐν이라는 것을 쓰고 있죠. 어떻게 복을 주셨냐면 καθώς, 곧, ἐξελέξατο ἡμᾶς, 우리를 택하셨어요. ἐν αὐτῷ, 예수 안에서. 언제? πρὸ, 뭐뭐 전에, καταβολῆς κόσμου, 세상이 파운데이션, 세상의 파운데이션, 창세 전에, 만들기도 전에 우리를 택했어요. 뭐 하기 위해? εἶναι, to be ἡμᾶς, 우리들을 ἁγίους καὶ ἀμώμους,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를 복을 주셨는데 그 이유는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어디서? 하나님 앞에서, 사랑 안에서. 이런 내용이 첫 번째 우리를 복준 하나님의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어떻게 예정하셨냐면은 εἰς υιοθεσίαν, 몸 안으로, 양자가 되는 것으로, εἰς αὐτόν, 이건 하나님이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 διὰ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κατά, 뭐에 따라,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뜻의 그 기쁨대로, 어디로 또 하냐면은 εἰς ἐπαῖνον δόξας τῆς χάριτος αὐτοῦ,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는 곳으로. 자, 은혜는 어떤 은혜냐? ἧς, 요거는 이제 관계대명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ἐχαρίτωσεν ἡμᾶς, 우리에게 거저 주셨어요. ἐν τῷ ἀγαπημένῳ, 사랑을 받은 자 안에서, in the beloved죠. 사랑을 받은 자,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즉 우리를 예정을 하셨는데 어떻게 예정하셨냐면은 무엇으로 예정하셨냐면은 양자가 돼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 그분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 찬양, 찬미하게 하는 것으로 예정하셨다.
이 두 가지 개념, 우리에게 복 주셨다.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예정하셨다. 찬양미하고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처음 서론, 첫 번째 서론 1장 3절에서 6절을 요약을 하면은 찬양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 분이시고 우리를 예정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복을 줬냐면은 신령한 복 안에서 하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주셨는데 우리를 택하신 거예요. 이미 창세전에. 우리의 존재가 이 세상에 생기기도 전에 있었다는 얘기죠. 하나님께는. 뭐 하기 위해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복 주신 분입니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할 첫 번째 하나님의 계시, 복 주신 분이다. 두 번째는 우리를 예정하셨다. 양자가 되는 것으로 예정하셨고 하나님의 안으로 들어간 걸 예정하셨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는 것으로 예정하셨다. 두 가지 복 주신 분, 예정하신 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 사도 바울이 계시로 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특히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두 가지 개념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의 계시에 의하면 하나님은 복 주신 분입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예정하신 분입니다. 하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고, 요거 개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Εὐλογητὸς ὁ Θεός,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